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카입니다. 오늘은 파크골프 기본 상식 복장 기준에 대하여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복장 처음 이 모자를 반드시 써야 됩니다. 모자. 자, 모자를 쓰는 이유는 머리를 보호하기 위한 안전을 위해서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햇빛을 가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럼 파크골프 하러 와서 모자가 없어서 나는 모자를 안 썼다. 구장에 와서 모자를 안 쓰고 경기를 하면 안 되느냐? 만약에 이렇게 물으면은 그렇게 대답하고 싶어요. 자전거 타실 적에 헬멧을 안 써도 되느냐? 이런 뜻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헬멧을 안 써도 자전거는 잘 굴러갑니다. 모자를 안 써도 파크 골프는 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헬멧을 안 쓰면은 사고 나면 안전에 위협이 되겠지요. 그리고 또 교통경찰한테 적발이 되면은 범칙금을 물 수도 있습니다. 파크 골프도 마찬가지로 모자를 안 쓰면은 안전에, 그리고 햇빛에 노출이 되기 때문에 피부에도 좋지 않고, 또 공식대, 공식적인 대회 같은 데 라든지 파크 골프 구장 관리하는 측에서 모자를 안 쓰면은 입장을 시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파크 골프 하러 오실 때는 이 모자를 착용을 해야 됩니다. 잘 간다. 그리고 에, 햇볕에 얼굴이 걸리는 것을 보호하기 위하여 안면 가리개를 많이 착용합니다. 저도 연습할 적에 이렇게 안면 가리개를 이렇게 안면 가리개를 저도 사, 사용하곤 합니다. 연습할 적에. 그렇지만은 이것도 구장에서는 안면 가리개를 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특히나 공식적인 대회에서는 이 안면 가리개를 사용하면 안 되겠습니다. 가능하면은 안면 가리개 대신에 선크림을 좀 듬뿍 발라서 피부를 보호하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아, 다음에는 이 복장 옷입니다. 옷. 자, 이 옷은 골프와 동일한 복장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간편한 복장도 되고요. 여자의 경우에는 치마나 반바지도 됩니다. 그렇지만 남자는 반바지 착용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아, 다음 신발입니다. 신발. 신발은 예, 간편한 운동화나 파크 골프화 이런 것을 신으면 됩니다. 음, 잔디를 보호하기 위한 목적인데요. 구두를 신는다든지 등산화를 신는 것은 금지되어 있고요. 그리고 비 올 적에 그 장화를 많이 신는데 장화 신는 것도 금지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간편한 운동화나 파크 골프화 이런 것들을 착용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장갑입니다. 장갑. 이 장갑은 이 스윙할 적에 이 손의 미끄럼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장갑을 씁니다. 남자들의 경우에는 골프 같은 경우는 보통 왼, 왼쪽 장갑만, 왼손 장갑만 착용하고 오른손 장갑은 잘 착용하지 않습니다. 그 세밀한 감각을 얻기 위해서 보통 그렇게 합니다. 근데 파크 골프의 경우는 대부분 골프처럼 세밀한 감각은 필요 없기 때문에 오른손 장갑, 왼손 장갑 다 끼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파크 골프는 퍼팅할 적에 되도록이면은 양손 장갑을 벗고 맨손으로 퍼팅을 합니다. 세밀한 감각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데, 파크 골프는 골프처럼 아주 세밀한 감각까지는 필요 없기 때문에 퍼팅 때도 장갑을 이렇게 벗지 않고 보통 대부분, 대부분 장갑을 낀 채로 합니다. 장갑을 벗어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어, 장갑은 착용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모자라든지 이런 것은 꼭 착용을 해야 되겠지만, 장갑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막 맨손으로 하는 게 더 감각에 유리하다 싶으면 장갑 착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강제적인 규정은 아닙니다, 장갑은. 아, 지금까지 파크 골프 복장에 대하여 아주 기본적인 상식 간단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항상 즐거운 파크 골프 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